원매치나 컨텐더 정도 주기로 그칠 수 있지만 바로 여기서 코좀의 두 번째 노 방공예. 저번 영상에서 고석현 유앱 진출, 황인수 ZFN 영입과 관련 정찬성 김동현 양측의 의도치 않은 상대방 긁기가 발생했었음을 말했었다. 그러나 이건 전직 UFC 스타 간의 묘한 기류 정도로 가볍게 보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었다. 그런데 이번 컨텐츠에서 다시 들고 온 황인수 영입과 다른 뉴스 하나는 또 다른 두 당사자 조합에게 사뭇 무겁게 다가올 것 같다. 코좀 검정 두 단체 수장의 자존심 싸움 정도를 넘어 ZFN 블랙컴뱃의 top 포지션 싸움이자 생존 경쟁의 모습이 여실히 드러나는 상황인 것이다. 무슨 말이냐?
보인다. 보여.
유짓수의 유앱 진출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이다. 물론 아직 섣불리 말하긴 이르다. 그러나 난적으로 예상됐던 레슬러 자오파스를 압도하며 오는 십일월 이십삼일 마카오에서 중국 선수 저레이스와 치르는 RTU 결승에 올라섰기에 어느 때보다 계약서 도장이 가까워진 것만은 사실이다. 이걸 보고 있을 코좀의 속은 어떻겠나. 해외파 출신 거물로서 축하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존심 스크래치 정도 난 고석현 때와는 다르게 응아줄이 살짝 뜨거워지고 있을 것이다. 무려 유파페를 등에 업고 유앱 커넥션 자랑으로 망하지 않기에 더해 흥행 바이럴도 노렸던 좀비인데 이 회심의 카드가 신생단체 유앱 먼저 보내기 경쟁 패배로 빗발할 가능성이 생겼기 때문이다. 물론 아무래도 블컴의 역사가 더 오래됐기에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RTU 음서제 영상에서 지적했듯이 사실 단체 창설 전부터 코좀짐이 RTU 진출을 반독점하고 있었던 상황이기에 사실상 레이스는 이미 시작된 상태였다고 봐야 한다. 그런데 예전 같으면 뼈아프긴 해도 코좀짐 지도력 문제 정도로 퉁쳐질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제는 단체를 걸고 싸우는 중이기에 타격이 더 큰 것이다. 코좀의 최근 두 가지 행보는 그래서 이런 다급함의 한 모습이었다 해도 무방하다 할 수 있다. 저번 영상 포인트 중 하나, 배수의 진 원인이었던 고석현 진출보다 훨씬 무거운 이유가 추가된 부분은 바로 이해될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황인수 영입의 측면을 보자. 일단 유수영이 우승하는 걸 가정하고 코좀 입장에서 전략을 짜보면 남은 건 뒤늦게라도 바로 따라보내기일 것이다. 현재 엔수학원 좀비짐 알티유는 망했다. 결국 새로운 피 수혈밖에 없는데 황인수만한 안성맞춤이 없는 상황이다. 국내 프로씬 최대 어그로인데다 외모, 입털기, 경기 스타일 모두 유앱 쪽에서도 반길 타입으로, 즉 코좀 커넥션 발휘되면 직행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상황인 것이다. 그리고 실제로 좀비가 직접 본인 입으로 직행 가능성 인증까지 하기도 했다. 때마침 아사쿠라 카이라는 직행 예외가 동아시아에서 발생했다. 나름 유파페도 붙여서 밀어주는 거라 충분히 한국에서도 일어날 법한 상황인데 만약 코좀 계획대로 백사장이 방한이라도 하고 그 앞에서 화끈한 승리로 눈도장을 찍는다. 정말 급물살각 나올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 유앱 진출 관련해서는 그냥 따라 붙는 정도가 아니라 사실상 역전하는 상황이 된다. 직행 타이틀, 비록 일회성일지라도 대 RTU 시대, 이건 참 비싼 간판이기 때문이다. 물론 김한슬을 그냥이 아니라 꽤 화끈하게 이겨야 한다는 점, 그리고 그리 이겨도 직행은 아닌 원매치나 컨텐더 정도 주기로 그칠 수 있지만 바로 여기서 코좀의 두 번째 노림수가 나오는 것이다. 흥행이다. 황이 지든 이겨도 직행은 아니든 뭐든 일단 흥행은 확정으로 이것만으로도 코좀의 영입 이유는 차고 넘치는 것이다. 그냥 다 욕박으려 지는 거 보고 싶어서 본다라 보면 되겠다. 직행 성공으로 유짓수 계약건이 살짝 묻힐 수도 있는데 흥행도 진다라. 거기다 혹시 양산광인 카드까지 들어간다. 그럼 적어도 올해 연말은 승패가 확실해질 수밖에 없게 된다. 이렇게 숨은 돌리게 된 인수 영입 카드는 그래서 잔치국수 돌리려던 검정의 머리를 아프게 하고 있을 것이다. 물론 단체 운영은 장기전이긴 하다. 인수패 이후에도 계속 들고 올 패가 화끈할지, 유앱을 과연 누가 됐든 어떻게든 보낼 것인지 두고 봐야 할 것이다. 그런데 검정 본인이 당장 이번에 탭을 받겠다 호언장담한 상태라는 것이 골치 포인트다. 특히 일단 한다면 가장 파급력 클 것으로 예상했던 성명준 경기는 오리무중의 부상 소문까지 있다. 그렇다면 확실히 남은 카드는 이제 하나다. 검정의 이벤트 매치, 즉 대결 상대. 이에 대해서는 기회가 닿으면 다뤄보겠다. 아무튼 직행은 플러스 플러스, 흥행은 기본인 인수 영입으로 유짓수 패의 멍군을 날릴 준비는 됐다. 과연 검정의 또 다른 패는 멍군이 될 수 있을지. 그러고 보니 좀비 검정은 물론 인수 검정도 서사가 있다. 이 운명의 장난도 그래서 각본 없이 완벽하다. 구독, 구독, 좋아요.